이번에는 사잇값 정리 일단 문제를 볼 텐데, 일단 개념부터 확인을 하면 함수 에프엑스가 함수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을 때 얘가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야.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랑 에프비랑 다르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거 이면 이럴 때 뭘 할 수 있냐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사이의 K값 사이에 있는 어떤 임의 아무거나 사이에 있는 임의의 K값, 임의의 K에 대해서 에프씨는 K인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는 게 사잇값 정리야. C가 어디에 저, 존재하냐면 구간 에이비에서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적어도 하나 존재하는 게 사잇값 정리고, 얘는 지금 말은 어려웠는데 굉장히 쉬운 거야. 요 점이 예를 들어서 A, 에프에이라고 가정을 할게. 요 점을 B, 에프비라고 가정을 해. 그랬을 때 함수가 연속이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갈 거 아니야. 분명히 지나가는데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K를 잡아도 이렇게 얘를 만약에 K라고 가정해. 얘를 Y는 K라고 가정한다면 K를 만족하는 C가 한 개 있는지 두 개 있는지 몰라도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겠지. 이게 사잇값 정리의 기본 개념이고, 사잇값 정리가 가장 쉽게 나올 때는 오른쪽처럼 문제가 나올 거야. 방정식이 뭐 하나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에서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은 실근이 하나 존재했어. 만약에 일 번이 정답이라고 가정을 해봐. 일 번이 정답이라면 얘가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그래프가 얘가 실근이 하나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지나가면 함수가, 그러면 사잇값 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y가 영 되는 애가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이의 부호를 조사해. 부호. 그리고 에프 마이너스 일의 부호를 조사해. 그래서 얘가 이거의 부호가 다르면 두 개의, 두 개의 부호가 다르면 실근이 존재하는 거야. 부호가 같으면 실근이 존재하지가 않겠지. 이렇게 확인하라고. 마찬가지 이 번도 마찬가지야. 만약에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 근이 존재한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테니까 이럴 때는 에프 일이랑 에프 영이랑 두 개의 부호가 반대란 게 지금 보이잖아. 그래서 에프 일과 에프 영의 부호를 조사해서 부호가 같, 부호가 다르면 부호가 다르면 이 사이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실근이 존재한다고. 만약에 부호가 같으면 부호 같으면 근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요 구간에서는 근이 없을 거야. 그래서 실근이 존재하지 않을 테니까 얘를 실근을 찾기 위해서 전부 다 어떻게 하라고? 전부 다 하나씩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하나씩 대입을 해서 부호를 판단하라고. 모두 대입을 해서 부호를 판단해서 부호가 다르면 실근이 존재하니까 부호가 다른 애가 나올 때까지 보기 일 번부터 보기 오 번까지 전부 다 일일이 대입을 해봐. 해서 그 사잇값 정리에 의해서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찾아봐. 이런 문제가 사잇값 정리 중에서는 가장 쉬운 문제야.